그래서 오늘 할 게임 어쩌고 저쩌고고요. 그런데 <laughs> 영어라서 게임 이름 읽기가 귀찮고요. 대충 이 게임은 그냥 이삿짐 옮기는 게임인 것 같은데 이- 환영합니다. 정신없는 물미 게임이었어 이게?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기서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하, 통과하려면 소지품을 차에 쌓아가지고 목적지까지 운반하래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하여 카메라를 돌리고 가구를 차로 드래그하세요. 아, 오케이. 에이치를 이용해 가구를 회전하세요. 어? 이대로 가는 거야? 오케이. 아하. 아, 아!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괜찮아요. 음. 아직까진 쉽네요. 짐이 좀 많아졌는데? <laughs> 아직까진 쉽네요. 어떻게 둬야 될까나? 아, 이렇게 돌아가는구나. 여긴 안 실어져? <laughs> 맞아? 이거 이거 맞아? 아니, 불안한데 냉장고? 돌아가는 거밖에 안 되네. 아, 스페이스바. 어, 이러면 괜찮다. 이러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된다 된다. 뭐야, 별거 없잖아. 이사. 이사 별거 없네. 꽝! 빵! 이삿짐 옮겨주는 것도 선이 찍어 선을 넘었지. 빵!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완벽하다 인정? 자, 지도를 한번 봐볼게요. 어허, 더 어려워졌네요. <laughs> 저기서 나갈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른쪽 왼쪽. 자, 이렇게 돌아서 빵! 이렇게 해서 균형을 맞추고, 이 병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눕혀야 돼요. 네. 어? 코끼리 같다. 빵! 어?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서 에이, 시야는 안 봐도 돼. 누가 운전을 보면서 하냐? 천천히 가. 완전 천천히 가겠다 이거. 호호호호. 봐봐, 이거 책상 개꿀이라니까. 유리병 방금 깨질라 그랬는데 앞에서 막아줬어. 역시 지렸다. 설계 미쳤고. 왼쪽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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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 보이시죠? 역시 엄청난, 엄청난 진역고. 맞지? 어. 저기 있다! 고지가 눈앞에! 아니, 나 의외로 이런 게임 잘하는 천재였을지도? 이거 보이냐고, 이거 완벽한 완벽한 짐 이거 보이냐고? 아니, 개 잘하잖아. 아니, 단지님 포스팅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이삿짐 센터 운영 중이거든요. 뭐 단지 언니도 이사할 때면 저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좀 늦은 피아노가 튼튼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피아노 잘못 사신 것 같은데? 제가 봤을 때 이거 피아노가 불량이에요. 이거 건반 봐봐. 몇 개 빠져있는 거 봐봐 이거. 좀 좋은 피아노 사시지. 저 운전 중이라 좀 봐봐요 여러분. 잠깐만요. 야, 이거 각이다. 이거 각이다. 각이다. 이거 안 되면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니야. 아, 나이스. 아! <laughs> 빵. 이거 왜 맨날 엔딩 폭발이야. <laughs> 이거 왜, 이거 왜 엔딩 폭발이야.
망개님은 절대 운전하지 마세요.
저 운전이 뭐 어때서요? 아! 깜짝아! 어. 모두 마음을 비우시고 자, 초심을 찾아서 여유롭게 운전하는 그런 모습. 여유롭게 운전을 하는 모습. 이게 바로 나의 운전 실력? 뭐야, 생각보다 쉬운데? 농구공 내게 제정신이냐고 진짜로. <laughs> 누가 농구공만 잔뜩 들고 가. 어느 이삿짐이야. 이번에는 길이 엄청 어렵네. 나 진짜 지도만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지도만 띄워놓고. 아니었고요? 어? 미안.
뭐지?
<laughs> 여기서 이쪽에. 아! 빵! 괜찮네. 별이 집은 소중하니까 이렇게 안착해야 돼. 이사 갑니다. 이사 가요. 아, 길막. 아, 길막 에바지. 길막. 아! 깜짝아!
빵! 자, 아니 어디까지 했는지 봐봐. 아니 더 있다고 이게? 이게 이렇게 많다고? 야, 근데 십사 레벨까지 가면 개많했네. <laughs> 아니 겁나 많네 이거. 리무진도 있어? <laughs> 죄송해요. 안 할게요. 죄송해요. 안 할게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야, 생각해보니까 리무진 운전하기 개 힘들 것 같아. 야, 이거 어떻게 올려? <laughs> 아, 내가 어떻게 한 거야? 아니, 어떻게 한 거냐고 당신들? 아니, 어떻게 한 거야? 갖다 박고 끝내. 어, 되나? 응, 안 되죠? 이걸 어떻게 하냐? 말이 아니, 이거 말이 안 돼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한 거야 진짜로. 나중에 찾아봐야겠다. 리무진으로 한 거. 저 어떻게 하는 거야? 게임 재밌게 해봤고요. 아까 개같은 게임이라고 한 거는 사과하겠습니다. 근데 팩트긴 해.